이거 뭐 사진 뭐.
음, 그러게.
양이 너무 많다고 사는 거야.
얼마나 좋아. 나 행복해.
나 그냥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아, 이거 차가운 거네.
음, 음. 어, 그럼.
따뜻해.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고춧가루도 넣어요.
어, 진심이지 또.
나도 고춧가루 조금 더 넣어줘. 어, 응, 응. 음, 음, 맛있다. 고수맛 나는데 맛있어.
관광객 우리밖에 없어.
후추랑 먹어봐, 오빠. 이게 새우 같은데?
응?
새우 완자 같은데?
이거?
어, 여기 좋은데? 길이?
하늘이 모든 걸 다 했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를 그냥 발라서 먹어.
응.
<clears throat> 아니 아니. 또 해. 그 안 발라도 돼. 또 해야 돼.
음, 오빠 이렇게 땅콩이랑 먹어야지. 이렇게 먹어봐.
음,
무조건. 맞지? 고소하고 막 상큼하고.
그러네. 고소함이 한번 딱 씹으니까 딱 퍼지네 그냥.
음.
여기 와 세 가지 다 먹어봤다 이제. 칭아, 창, 레오.
아, 나 진짜 여기 안 와서 어쩔 뻔했네. 치앙마이 와서 제일 행복한 순간.
음.
안녕. 귀여워. 안녕. 지금은 들려. 아, 아. 여보세요? 어, 아, 나 지금 샀어. 가서 먹으려고. 들어가려고. 어디 밖에?
아, can I get one hot americano? 예, 예. 아, sorry. Can I change ice? 예, 예. Change. 예. 음, 여기랑 이랑 소세지. 음. 구십 바신가 세 개 해가지고 빵까지 해서 구십 바.
음,
그 현지 그 두 마리가 딱 나를 쳐다보는 거야. 아, 내가 아이씨, 좀 그래 무서워가지고 뒤돌아가지고 내가 갔어. 근데 오빠가 이제 한 마리 생각이 난 거지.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되잖아. 그 다시 돌았어.
음,
걔네를 쳐다봤어.
음.
왜냐면 막 미친 듯이 쫓아오니까 너무 무섭잖아. 다시 돌았어.
어, 잘했다.
근데 그래서 막 식은땀 흘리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없었어. 주변에 사람이 있었어야 했는데 조금 가니까 사람 그 마트나 장 이렇게 여는 데가 있더라고.
음, 음. 아유, 그래, 잘, 대처 잘했네, 진짜. 어? 오빠 이제 미리 얘기해 주길 잘했다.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응. 말했던 십팔만 구천 원짜리가 패밀리 룸이야.
아,
근데 오늘은 완전 다 품절됐더라고. 여기 오늘도 일월드. 무슨 프랑스 식당이 있더라고.
음.
근데 거기 어, 되게 고급져.
프랑스 식당에서 저기?
근데 오빠가 좀 그런 거 멀미 같은 거 약하니까 나는 괜찮은데 난 멀미 사실 없거든.
와, 대박이네.
응, 완전 감성 넘치는데?
봐봐.
이거를 뭐 엄청 많이 해서 이렇게 먹더라고.
음, 음.
완전 순한수야. 이거를 꼭 먹어야 합니다. 이게 완전 우리 나 그럼 여기 이거 짜야 되는데.
좋아.
훨씬 맛있어.
<clears throat> 그거 하나 시킵시다.
뭐?
아까 돼지고기 그거.
응.
음, 음.
야, 지금 우리 둘이서 먹는데 만 원 정도를 먹는 거잖아.
분이 씨는 안 보이겠지만 이 자리에 앉아서 딱 보면은
응.
어, 이 감성인가 그게 느껴져요.
응.
아, 얘는 고추 장난 아니다. Can you get one more? 팍카오 무싸? 네. 네, 그, 네.
응. 왜 간지러워?
어? 아니, 목이. 목이. 긴 바지 입고 왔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너무, 너무 신해야지.
같이 섞어, 같이.
응. 어, 그리고 이거 매운 거랑 이거 망고랑 먹으니까 좋아가. 먹어봐. 맛있어.
Il était cool, hein, parce qu'il n'y avait plus personne, il était tout seul, le pauvre.
먹어보자. 계란은 꼭 같이 먹어야 돼.
Puis à l'arrivée, on a, on a demandé au moins une première fois, il nous a dit ah, il faut aller voir eux là-bas.
음.
On a attendu, et à l'arrivée, il nous a collé des stickers pour qu'on puisse accéder au truc euh, bagage.
마늘도 있어, 여기.
아, 약간.
어, 어. 좋은데? 약간 유혹과 향락의 느낌? 이랬잖아, 거기는.
음, 음.
어, 이거 조심해.
아, 조심히 들어가, 진짜.
음, 화장실도 깨끗하고 또 깔끔하고. 안 켜져?
나이스.
어, 여기도 체크아웃 열두 시네.
저거 하나 마시자.
어, 저 요새 저거, 저게 유행이래.
어. 사디카. 또 내가 출동해야 돼요?
아니? 아, 롱간. 롱안? 롱안? 응. 이거 손으로 다 까가지고 이렇게 만든 건가 봐.
아이고야.
무슨, 이게 유행이래, 요새. 오빠 저 뒤에 봐, 진짜 멋있어. 아, 여기에 뭔가.
용안이야, 롱간.
나 맛있는데 진짜 이거. 어, 이거네. 내 스타일들. 오.
코끼리 바지. 아니, 숯불에 바로 구워주는 구워주는 데가 있어.
먹어.
아, 나 저 아보카도 주스 먹고 싶은데.
음. 음. 난 소주잔.
나 간다.
네.
아니, 이런 구리로 만들어진 거 혹시 뭐 그런 거. 그런 거 없나? 그거 말고
음. 음.
그중에 진- 여기는 진짜 수제품이 좀 섞여 있대.
음.
땡짜임. This one. And this? 응. 아니, 뭘, 뭘. 응.
음.
콩파.
어, 좋네.
먹어보자. 오빠 먼저?
음. 족발이다. 아. 여기가 진짜네.
맛있어. 맛있어. 괜찮이야. 또 있어.
그래, 그래 비쌀 거야.
그래?
어.
여기서 먹고 가자. 여기 구경도 하고. 여기 카페 게이트는 어느 쪽이야? 카페 게이트가 여긴데 이쪽은 어느 쪽이야?
뭐가 잘 나왔다는 거야?
여기 하늘이.
내가 찍은 게 더 훨씬 잘 나오네.
아니야, 나 너무 이런, 이런 하늘을 원한다고. 나 이거.
여기 마그넷 많이 있네요.
일 킬로그램에 팔백 바트야?
음. 여기 유료야.
아, 그래?
음.
얼만데? 동전 있어.
삼 실링일 거야. 삼 페니.
워터멜론. 아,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 진짜.
여기 앉아도 괜찮아.
요걸로 할까? 바나나 누텔라? 그걸로 해줘, 그럼. 육십 밧. 진짜 얇아, 완전. 음, 맛있게 생겼어. 좀 빠져든다. 저 사람 뭔데? 저게 뭔데? 이걸로 똑같은 거 해줘, 오빠.
음.
바나나 누텔라. Is this banana Nutella? 아. 너무 이쁘다.
음, 미쳤어. 여기 시장 앞에, 그치? 블루누들 진짜? 그 담백하면서
아, 그러네, 진짜. 맞네, 그 말이.
기름이 없는 거야, 오빠.
어.
그러니까 너무 포송하면서 이게 빵 같으면서 너무 맛있잖아. 근데 저 사람 잘하는 게 뭔지 알아? 이게 최대한 얇게 해가지고 그게 기술이거든, 크레페는. 그게 두꺼우면 맛이 없어져, 그때부터. 얼마야?
그러네. 뭐, 그렇게 먹는 거야?
응.
똑같은 저 바나나도 들었고, 똑같은 건물도 똑같은데.
아, 바나나 팔십이었어? 육십 아니었어?
팔십이야. 바나나는 육십이고,
어. 바나나가 많이 남네.
초코 뿌리는 게 저거야. 바나나가 진짜 많이 남는 거야. 아, 아까 저것 때문에 저거 하셨구나.
음, 어. 이래놓고서 난 싫다.
맛없어.
요런 것도 귀엽다, 오빠.
어, 그러네. 양념통?
아니? 핸드메이드래. Discount? Seventy가 웃기네. <laughs>
Thank you so much.
다 말은 해준다니까.
I like this too more.